근데 그런 거 프랑스에서 진짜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음.
서버가 지나가는 거 보면 그럼 하고서 알아서 다시 와요. 그런 거는 이번에 진짜 처음 봤어요.
그런 작은 배려가 많다고 해야 되나, 한국에? 음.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온 안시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에서 온 안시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쭉 살았습니다. 한 이 년 반 정도 됐어요.
한국 자주 오세요?
사 년 만에 한 번씩이나 아니면 이 년 만에 한 번씩 있긴 해요. 언니랑 오빠는 지금 한국에 있어서요. 이번에는 엄마랑만 같이 왔어요. 대부분은 가족을 만나러 많이 와요.
이번에는 언니를 보러 온 거예요? 오빠를 보러 온 거예요?
두둔.
돈가스를 먹으러. 아니요. <laughs> 밥 먹고 싶었어요. <laughs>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요. 일단 먹는 거로. 그런 거 말고는 아뜰리에 같은 거 많이 하고 싶었어요.
음. 원데이 이런 거 되게 관심 많아서 만들고 막 이러는 거? 그래서 꽃꽂이도 더 배우고 도자기도 하고 그런다고 했었지.
네.
꽃꽂이 같은 건 프랑스가 더 좀 유명하지 않아요?
실습하기에는 한국이 더 많아서 음, 약간 좀 새로운 느낌으로.
신기한 걸 많이 다시 만들어서요. 음. 치킨? 삼겹살?
음,
탕수육도 맛있었고 돈가스도 <laughs> 맛있었고 다 맛있었는데 비빔밥? 한식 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고를 수가 없어요. 아직은 놀러 다니진 못했어요. 이제 딱 격리를 끝나고 인사해야 되는 사람이 되게 많아서요. 저쪽 갔다가 이쪽 갔다가 해야 돼서요.
음,
구경을 많이 못했어요. 더 깨끗해졌다? 라는 생각 들고요. 건물이 새로 지어진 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엄마가 계속 말하는 게 자기가 원래 알던 동네로 가도 길을 못 찾겠다라는 말을 많이 했어요.
음. 맞아요. 저랑 동생이 이제 받아주는 입장이잖아요. 저희가 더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한 시간 거리인데 두 시간 만에 도착하고 계속 막 그래서.
것 같아요. 이제 그냥 언니 오빠를 따라가는 입장으로 <laughs> 그냥. 엄마랑 한국을 왔는데요. 너무 신기한 게 여기는 화장실에 비데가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거 프랑스에서 진짜 한 번도 안 봤거든요.
음,
그런 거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엄마 옛날엔 바닥에 구멍 있을 때라서요. <laughs>
프랑스에도 비데 있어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음,
집에서도 없고 밖에서도 없고 아무 데도 없어요. 프랑스에서는 이모, 삼촌 그런 거를 가족이 아니면은 그걸 소용을 안 해요. 어떤 아저씨한테 내가 삼촌 이러거나 그런 거를 하나도 안 하고 진짜 다 진짜 친한 가족한테만 부르고요.
음,
대부분 레스토랑에는 벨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서버가 지나가는 거 보면 그럼 하고서 알아서 다시 와요.
음, 음.
프랑스는 벨이라는 게 좀 어이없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아, 예의 없는 거?
살짝 처음에는 되게 그렇구나 하다가 그 다음에는 보니까 필요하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응,
왜냐면 사람이 되게 많고 사장님이 다 이렇게 한꺼번에 못 봐주고 하니까 서비스는 한국이 너무 좋죠.
맞아. 응, 응,
저번에도 오빠가 티비랑 소파 같은 거 샀는데 집 안까지 그거를 설치를 해주는데 그것도 너무 빨리 하는데 신기하고 너무 좋다고 생각했어요.
맞아.
프랑스는 소파를 사면요, 차를 구해가지고 거기까지 가서 내가 싣고 빼서 계단도 내가 다 들고서 올라가야 되고 설치도 내가 다 알아서 하는 거거든요.
응, 응, 응.
그런 게 너무 신기하고 와, 이래서 한국이 좋다.
길거리는 프랑스보다 더 깨끗하긴 한 것 같아요. 청소하는 분이 되게 많이 보이고 프랑스는 있긴 있지만 아마 덜 자주 할 거예요, 청소를.
응. 응. 응.
더 좋아진 것 같고 더 깔끔해진 것 같고 그리고 그 사람이 가는 길이 더 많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진짜 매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변화가 되게 빨리 변화되는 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어, 저는 이번에 이거 봤어요. 큰 우산 같은 거?
햇빛 가리는 거.
그 신호등 앞에 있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진짜 커다란 거. 그런 거는 이번에 진짜 처음 봤어요.
그런 작은 배려가 많다고 해야 되나, 한국에?
음, 맞아요.
응.
프랑스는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한 것 같아요.
응, 맞아.
프랑스에는 맛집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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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일단 좋은 데 알아 하면 목적으로 가자 하는데 근데 한국은 그런 맛집이 소셜 네트워크 때문에 되게 크다고 말해야 되나?
응, 응, 응.
그게 <laughs> 너무, 너무 신기했어요.
옛날보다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된 가게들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다니다 보면 디자인에도 되게 감동받고 플레이팅에도 많이 감동받고 비주얼적으로도 정말 많이 좋아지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열 살이었던가 그때 제가 용돈을 받았어요. 오만 원. <laughs> 그 오만 원을 갖고서 가게를 갔는데 놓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때 <laughs> 속상하면서 집을 다시 왔는데 가게에 한번 전화를 했거든요.
음.
혹시 오만 원 찾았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니 오만 원 있대요. 이렇게 찾았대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찾으러 갔는데 그때 와, 되게 신기했어요. <laughs> 기뻤고 했어요.
그건 너무 이제 한국에서 너무 흔한 거라서. 근데 진짜 미국에서 살 때랑 비교하면은 미국은 한 시간만 밖에 둬도 다 뜯어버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리고 안에 있는 거 다 갖고 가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한국은 택배를 진짜 막 며칠 동안 둬도 아무도 그냥 건드리질 않으니까 저는 잘 까먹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핸드폰 같은 것도 식당에다가 계속 두고 다니고 그러는데 한 번도 다시 못 찾은 적이 없어요.
식당 들어가서 자리에다가 핸드폰이랑 가방을 놓고서 음식을 시키러 가잖아요.
응, 응,
근데 그런 건 프랑스에 진짜 불가능하거든요.
응,
핸드폰을 상에다 놓는 건 그냥 다른 사람한테 가져가라 <laughs> 라는 말이랑 비슷한 거거든요.
응.
그래서 프랑스는 진짜 자기 짐을 계속 갖고 다녀야 되는데 한국은 그냥 자기 자리에다가 자기 짐 다 놓고서 편하게 이렇게 음식을 시키러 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언니 오빠랑 음식이겠죠.
<laughs> 그놈의 음식.
프랑스에는 한국 음식 파는 식당이 별로 없어요?
우리 도시가 프랑스에서 두 번째 제일 큰 도시인데 거기에 식당 세 군데, 네 군데 있나? 그리고 되게 비싸요. 그래서 한 번도 먹어본 적도 없어요. 물건 같은 거 많이 가져갈 것 같아요.
응.
작은 선풍기 아니면은 옷 같은 것도 좀 사가고.
음, 맞아. 이쁜 게 많죠, 한국에.
음.
응. 그리고 이제 엄마 같은 경우는 김 같은 거나 고춧가루 뭐 이런 거? 그런 거 많이 챙겨가고.
오랜만에 한국에 왔는데요. 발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